워렌 버핏이 가지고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아, 버핏이 요즘에 주식 안 하고 채권에 푹 빠졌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주식은 계속 팔고 있거든요. 어, 여기 보시면 아, 버핏이 현금이 역대 최고 경신 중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관점에 따라 다른데 때를 기다리고 있다라고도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때라는 게 뭐냐면 이제 약간 증시가 좀 하락한다거나 아니면 보고 있는 주식이 괜찮은 가격까지 내려올 때까지 현금 들고 기다리는, 엄청 인내심 하면 뭐 끝판왕이니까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석도 들 수도 있고, 뭐 아니다, 뭐 시황을 타는 게 아니고 그냥 요즘에 채권 이자가 좋으니까 주식 안 사고 채권 사는 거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이러나 저러나 약간 지금 현금 쌓아놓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제가 좀 자세히 뜯어봤거든요. 근데 현금이 현금성 자산 사실상 거의 다 단기 채권입니다. 천오백칠십이억 달러인데 이게 원화 이백조 원이거든요. 요걸로 야, 제가 계산해봤는데 일 년에 이자만 십조 원이에요. 이자만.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좋겠다. 감도 안 오는 돈인데 이백조 원을 오 퍼센트 채권에 그냥 넣어놓으면요, 단기 채권은 원금 손실 위험도 거의 없기 때문에, 초단기 채권이기 때문에 이자만 십조 원. <laughs> 와, 이거 웬만한 기업들보다 장사 잘합니다. 참고로 이번에 워렌 버핏 본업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영업이익이 역대 최대를 기록했는데 분기 백억 달러니까 십조 원이거든요. 야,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워렌 버핏의 회사들이 정말 일해가지고 벌어들인 십조를 이제 이자만으로 거의 일 년 동안 벌어들이는 거니까 엄청난 현금 이자놀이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궁금해가지고 이백조 원이면 뭘 살 수 있나 봤더니 지금 당장 now 그냥 아무것도 대출도 안 끼고 풀 캐시로 워렌 버핏이 그냥 사인할 수 있는 회사들이 나이키나 디즈니 이런 것들 그냥 삼켜버립니다. 이백조 원. 와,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을 뭐 웬만하면 삼성전자 빼곤 다 캐시로 사는 거죠. 풀 캐시로. 웬만한 기업들 다 삼켜먹을 수 있을 만한 돈을 가지고 있는데 도대체 이 돈을 갖고 어디다 쓸라나, 저 진짜 궁금합니다. 언제 쓸까? 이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약간 주식에 관심이 없을 법한 게, 야, 요렇게 이제 현재 현금성 자산의 거의 팔십 퍼센트를 오 퍼센트짜리 단기 채권을 넣어놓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밑에 요 진한 막대 있죠. 요게 최근 이자 수익인데 이자 수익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역대 이렇게 진한 이 막대가 올라왔던 적이 없는데 최근 일 년 동안 이자 수익만 육조 원이에요. 그게 얼마나 많냐면 버크셔 해서웨이 쪽에 밝힌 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 동안 받은 이자 이익보다도 올해 일 년 동안, 최근 일 년 동안 받은 이익이 훨씬 많다라는 거죠. 당연하겠죠. 이 저금리 시대 때는 이자를 안 주니까 재미가 없었는데 여기 하늘색이 배당은 그냥 배당대로 가는 거고 워렌 버핏 배당도 뭐 어마어마하게 받지만 이번에 금리가 올라가니까 야, 역시 이제 버핏같이 부채 비율은 낮고 빚은 좀 적고 현금이 많은 기업들은 지금 거의 뭐 이자만 따박따박 받아도 아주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 기업들이 힘든 게 아니고 행복한 상황까지 왔다. 그래가지고 과거 삼 개월 전에 미국이 부채 한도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신용등급 강등 이슈가 있었는데 그때도 버핏이 삼 개월 전에 나는 단기 국채 산다, 미국에 반대로 베팅하는 건 잘못된 거다 이러면서 국채 산다 그랬는데 실제로 이번에 보니까 샀더라고요. 백억 달러, 그러니까 십조 원 정도 사가지고 그냥 현금 들어오는 족족 다 그냥 채권 사고 있는 겁니다. 단기 현금성 채권.
야, 요즘 그래서 버핏도 주식에 흥미 잃었나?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랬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현금성 자산인데 십 년 전에 사백칠십억 달러에서 쭉쭉쭉 늘어나가지고 지금은 천오백칠십억 달러까지 늘어났다는 건데, 아, 보니까 주식은 사 분기 연속 매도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확실히 좀 많이 주식은 크진 않은데 어, 연속 매도 중. 그러니까 이게 매도 규모는 좀 줄어들고 있긴 한데 그래도 사 분기 연속 매도 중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또 한번 뜯어보니까 같이 버핏이 지난 분기에 전체 주식 투자 규모가 삼천오백 달러였는데 이번에 삼천백억 달러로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평가가 애플이나 이런 가지고 있는 주식들의 주가가 하락해서 줄어든 것도 있는데 주식도 이만큼 팔았더라고요. 워렌 버핏이 가지고 있는 주식 규모의 거의 대부분이 애플, 코카콜라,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은행주, 에너지, 쉐브론, 옥시덴탈 이런 거라서 거의 애플이 대부분인데 여기가 많이 빠졌고 주식을 일부 팔았다. 그리고 보니까 채권, 현금성인데, 야, 이게 좀 저는 정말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을 보니까 딱 칠 대 삼이에요. 칠 대 삼. 이거 노린 거겠죠? 그러니까 주식이 육십칠 퍼센트고 현금성 자산이 딱 삼십삼입니다. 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일억 있으면 칠천 주식, 삼천 현금 이렇게 딱 유지하는 것처럼 이분은 뭐 돈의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달러로 예를 들어서 오천억 달러가 있으면 삼천억은 주식, 이천억은 현금. 그래서 칠 대 삼 이렇게 맞춰놓는 것 같아요. 계속 근데 최근에 현금을 좀 늘리는 것 같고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 제가 최근 걸 좀 조사해 보니까 계속해서 약간 주식 비중을 줄이고 현금을 좀 늘리는 약간 육 대 사까지 맞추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만 봤을 때는 좀, 아, 주식을 보수적으로 살 게 없다라고 느끼는 것 같긴 해요. 자사주 매입만 하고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만 좀 사고 다른 회사들은 지금 안 사고 이번에도 팔았습니다. 요거는 참고로 어딜 팔았는지는 이 주 있다 나와요. 근데 아마 외신에서 추론하기로는 쉐브론이나 에너지 주식을 좀 파는 것 같다, 금액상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뭐 다른 걸 판 건 아닌 것 같고 조금 팔았는데 아마도 에너지 주식 판 것 같고, 그래서 버핏의 포트도 잠깐 얘기 나온 김에 보면은 역시 애플이 포트폴리오의 거의 절반. 근데 이번에 최근에 애플이 좀 빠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워렌 버핏도 평가 손실이 좀 나와가지고 그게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식 평가액을 좀 줄여놨고, 두 번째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카드회사 아멕스, 코카콜라, 에너지회사 쉐브론, 최근에 버핏이 계속 사고 있는 에너지 기업 옥시덴탈, 이렇게 여섯 개만 해도 거의 팔십 퍼센트니까 다른 기업들은 볼 것도 없죠, 워렌 버핏에. 그래서 워렌 버핏이 굴리는 금액이 한 삼천오백억 달러니까 거의 사오백조 원 정도를 굴립니다. 그래서 주식은 이렇게 갖고 있는데 최근에는 확실히 버핏이 안 사네요, 주식을. 저 뭐 살지 제일 궁금했는데 이번에도 딱히 안 사고 팔기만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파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는데 구독자분들도 궁금하시지 않나요? 버핏이 현금을 이 쌓아둔 걸 분명히 쓸 것 같은데 과거도 보시면 이게 버크셔 해서웨이, 워렌 버핏이 가지고 있는 회사의 현금이고 이게 이제 빨간색이 애플의 현금 자산이거든요. 지금 오죽 버핏이 현금을 안 쓰고 있어서 미국 시총 일 등, 전 세계 일 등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전 세계 일 등 애플의 현금 보유량을 추월하기 직전이라는 자료입니다. 물론 애플이 최근에 현금을 좀 써서인 것도 있지만 도대체 워렌 버핏은 왜 안 사는 걸까? 현금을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저러고 있는 건가? 도대체 언제까지 오 퍼센트 이자만 받고 있을 건가? 더 욕심 안 내나 할 정도로 하고 있는데 제가 봐도 과거에 현금이 줄어든 적은 정말 공팔 년, 공구 년 집중 매수할 때, 이때 워렌 버핏이 공개적으로 냈죠. 나는 Buy America 한다. 공팔 년 시월에 리먼 터지고 그때부터 풀 매수했을 때가 이제 현금 소진했을 때고, 그 이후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좀 사고, 쉐브론, 옥시덴탈 이런 거 에너지 주식 사고, 종합 상사 이런 거 좀 샀고, 일본의 상사, 그 이후에는 현금을 그냥 다시 안 쓰고 있는데, 아, 뭐 이걸 해석하기에 따라 다르실 것 같아요. 욕심을 내려놨다 이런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아니면 때를 기다리는 것이다, 내년에 어떤 충격이 올 것을 대비해서 현금을 쌓아놓고 또 풀매수를 노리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석이 달릴 것 같아요. 아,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버핏은 더 안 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도 버핏이 사는 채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시면 됩니다. 초단기 채권인데요. 삼 개월 미만, 버핏은 명확하게 재무제표에 적혀 있습니다. 공시에 삼 개월 미만짜리 초단기 현금성, 언제든지 유동화할 수 있는 현금성 채권을 산다고 했는데, 그 대표적인 이티에프가 요 두 개입니다. 이자가 오 퍼센트. 아, 저도 일부 들고 있는데 정말 매달 이자가 나오니까 좋습니다. 월배당 받는 느낌으로, 아, 추천까지는 아닌데 연 오 퍼센트의 이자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일 퍼센트, 영 퍼센트대였던 채권인데 버핏도 이 유혹을 못 이기는가 <laughs> 싶긴 합니다. 그래서 ticker가 에스지오브이도 있고 비아이엘도 있습니다. 빌 해서 요거 둘 중에 뭐 제가 제일 거래량도 많고 자산 규모 큰 두 개만 가져온 건데 요거 보시면 되고, 이제 기간에 따라서 일 년짜리 채권도 있고 삼 년, 중장기 십 년, 대표적으로 구독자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이십 년 이상 장기 채권 티엘티, 뭐 거의 모르시는 분 없을 것 같고, 이렇게 기간이 길어질수록 혹은 위험도가 높아질수록 변동성이 커지고 위험도가 커집니다. 이쪽으로 갈수록 변동성과 위험성이 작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 번씩 보시고, 얘기 나온 김에 버핏도 물론 약간 성격은 다르지만 버핏은 단기 채권이지만 또 티엘티 얘기 나온 김에 지난주에 금리가 내려오면서 약간 채권이 조금 반등을 했거든요. 이러면 이제 티엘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약간 숨통이 좀 트이면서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분위기긴 한데 어떠신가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니다, 뭐 금리 또 올라간다, 한숨 쉬었다가 또 올라가는 거지 또 설레발 하지 말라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금리가 내려가주면 지금 채권이나 배당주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좀 희망적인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이 눈여겨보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금리가 피크였다면 이게 바닥을 치고 이제 올라가면서 물론 막 급반등이 어렵더라도 이제 최소한 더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희망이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월가에서도 논란이 많습니다. 지금이 투자 적기다, 아니다, 방심하지 마라, 오 퍼센트 넘어간다고 한 지가 언젠데 또 방심하냐, 설레발이냐 막 이러면서, 제가 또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보니까 예탁결제원에 역시나 야, 우리나라 개미분들은 그냥 또 쉽게 안 넘어가죠. 채권 레버리지 세 배 티엠에프를 쓸어 담고 계십니다. 여전히 한 달도 그렇지만 최근 일주일로 다시 좁혀봐도 어, 이거 압도적으로 매수하고 있고, 우리나라 개미들만 이걸 사는 게 아니고요. 지금 미 증시에서 거래량 일 등이 티엠에프입니다. 채권 레버리지 세 배, 장기 채권. 와, 안전자산을 위험자산처럼 레버리지를 <laughs> 변동성을 확대해서 거래하시는 건데, 원래는 압도적 일 등이 티큐큐큐라 그래가지고 미국 증시에서 이거 거래량을 넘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이게 나스닥 세 배 레버리지인데 얘는 요즘에 인기가 많이 식었고요. 얘는 한 십 등권 내로 뒤로 막 밀려나기도 하고, 티엠에프 와 정말 강심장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건 진짜 못 사겠는데, 그리고 티엘티 요것도 지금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요것도 야심차게 계속 매수하고 계시는 것 같고, 그리고 요것도 이제 괜찮은 전략이었는데 최근에 좀 힘들죠. 왜냐면 엔화 기반으로 미국 장기채를 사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진짜 똑똑하신 게 이제 또 엔화가 싸고 채권도 싸니까 더블 레버리지 효과를 노리시는 거죠. 나중에 엔화도 올라가고 채권도 올라가면은 이게 약간 곱하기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손실을 보고 계실 확률이 높죠. 왜냐면은 엔화가 최근에 일본 중앙은행 정책 이런 거 실망감 때문에라도 팔백 원대 다시 내려가고 그랬거든요, 지금. 그래서 엔화도 떨어지고 장기 채권도 최근에 떨어졌다가 좀 반등하긴 했지만 그래가지고 수익이 좀 안 좋으실 수 있는데 이런 걸 순매수 많이 하시고, 또 난 채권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 배당주 리얼티 인컴이나 코카콜라 이런 것들 역시 계속 순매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쓸어 담으시는 것 같은데 요 기사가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속고 속아도 이번엔 금리 고점이다. 그러니까 <laughs> 이제 이게 지금 채권 사야 된다는 얘기가 올해 초부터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 금리 고점일 거야, 고점일 거야, 고점일 거야 하다가 지금 금리가 오 퍼센트대까지 온 건데, 아 이번엔 진짜 고점 아니겠냐 이러면서 그런 마지막 희망으로 또 이제 물타기 천육백억 원. 그래서 올해 지금 채권만 뭐 일조 원 넘는 돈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미국 채권을 사들이고 있는 건데, 야 어떻게 될지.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장 금리가 오 퍼센트 막 가다가 확 내려오긴 했습니다. 올해 은행위기 이후로 가장 큰 폭으로 내려왔으니까 시장의 기대가 좀 커질 수도 있거든요. 좀 더 내려가나 이러면서, 이 기사도 보시면 장기채 이티에프 드디어 볕드나 버틴 개미들 반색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버티신 분들은 희망이 좀 보이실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아까 말씀드린 채권 레버리지 세 배, 올해 수익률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고점 대비는 뭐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빠졌고요. 올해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올해 투자하신 분들은 거의 다 손실인 상황이고, 이게 티엘티 국채도 올해 수익률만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이게 이제 엔화 기반으로 한 건데 엔화가 또 더 빠지면서 채권도 십 퍼센트 빠졌는데 엔화도 십 퍼센트 빠지면서 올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지금 손실이 막대한데도 아 이번엔 금리가 진짜 고점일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물타기로 버티기 전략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진짜 이제 금리가 좀 내려와줘야 많은 분들이 이제 물렸던 게 좀 탈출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좀 수익으로 돌아서실 텐데, 아 여기 좀 추세가 좀 이렇게 그래도 내려와 줘야겠죠. 그래야 조금 숨통이 트이시겠죠. 그래서 그런 또 기대를 좀 가져보고 싶고 좀 금리 진정이 돼야 될 텐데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배당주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도 한 배를 탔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금리가 좀 내려와 줘야 제가 열심히 사모으고 있는 뭐 예를 들면 코카콜라라든지 뭐 리얼티 인컴 여기 배당주들이 있는데 배당주 이티에프들도 있고, 얘네들이 이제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고금리 뭐 이런 악재들이 최근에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했는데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많은 국내에 계신 투자자분들도 코카콜라나 리얼티 인컴 및 배당주들 많이 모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고금리 악재 꼈을 때 사 모아야 된다, 나중에 빚 보려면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금리가 좀 다시 올라가면 좀 힘들지 않을까, 저의 계좌도 다시 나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이번 주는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계속 모니터링 하려고 가져와 봤고요. 참고로 코카콜라가 버핏이 최대 주주인 거 아시죠? 버핏이 일 대 주주입니다. 대주주도 아니고 일 대 주주. 코카콜라 지분 구 점 삼 가지고 있는데 버핏이 이번에 추가로 매수하진 않았더라고요. 워낙 오래전부터 들고 있어서 가지고. 근데 좀 최근에 비만약 이슈 때문에 그리고 금리 급등 때문에 빠졌다가 약간 반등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반등을 쭉 이어가 줄지, 금리만 내려와 주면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러다 금리 또 올라가면 또 좀 재미없겠죠. 그래서 요것도 모니터링 차원에서 가져와 봤고, 그리고 서학개미 분들이 순매수 엄청 하시는 리츠, 리얼티인컴도 지난주에 경쟁사 인수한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급락했다가 증시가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반등을 하고 있긴 한데 어, 아직도 많이 빠져있긴 합니다. 고점 대비 한 삼십육 퍼센트 빠져있고 배당률은 육 퍼센트 정도. 제가 보니까 이제 비슷한 경쟁사를 하나 인수하는 것 같은데 이제 시장에서 너무 비싸게 산 거 아니냐 이런 걸 하는 거죠. 아니 지금 상업용 부동산 업황도 안 좋은데 무슨 인수를 하냐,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하는데 댓글로 촌철살인했더라고요. 아니 경기 상황이 안 좋고 할 때 엠앤에이를 해서 사들이는 거지, 그럼 경기 좋을 때 최고가로 매수하냐? 이러면서 <laughs> 강성 주주이신 것 같습니다. 맞는 말이죠. 약간 상업용 부동산 헐값일 때 사야지, 그러면 제일 좋을 때 호황일 때 비싸게 사는 게 맞냐? 이렇게 반문을 하시는 모습입니다. 공감이 됩니다. 그래서 잘 알아서 투자했겠죠. 그래서 제가 쭉 읽어봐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배당금 변화도 없고 주주분들한테 그렇게 큰 나쁜 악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조금 변동성이 있었는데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아서 업데이트 차원에서 가져와 봤습니다. 리얼티인컴 역시나 고금리가 제일 이슈인데 금리가 더 여기서 안 올라가주면 괜찮을 것 같고 또 더 올라가주면 좀 힘들 것 같고, 역시 금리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 자료는 모니터링 차원에서 가져오겠습니다. 배당주 이티에프들도 있고 우량 배당주들, 혹시나 또 관심 있는 우량 배당주 있으면 제가 리스트에 엄선해서 넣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까다롭게 넣고 있어가지고 안전한 거 위주로만 넣어서 보여드리고 있긴 합니다. 이렇게 되고, 또 이제 저도 이렇게 해놨는데 예시로 보여드리지만은 관심 종목에 진짜 우량한 배당주나 채권 딱 list up 해가지고 나는 이번 하락에 고금리로 많이 떨어진 주식들, 알짜 주식들만 좀 주워서 모으겠다, 배당주 계좌에 모으겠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list up 해놓으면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괜히 엄한 거에 손 안 댈 수 있거든요. 딱 요거만 사 모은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시이니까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고금리 장기화 가능성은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아직 지금 미국채 발행이 끝난 게 아니고 지금 재무부에서 지금 막대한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국채를 찍어내야 되는데 그럼 금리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금리가 여전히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지금 재무부가 미국 장기채 계속 찍어낼 거기 때문에 국채가 발행되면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금리가 상승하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또 이거가 언제 또 다시 증시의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난주 가장 큰 이슈기도 했는데 지금 일본도 슬슬 제로금리 탈출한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변동성도 엄청 큰데 월가에서도 예의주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일본 금리 정책 변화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가장 큰 이슈가 이거였죠. 일본 최대 은행 중에 하나인 미쓰비시 요 은행이 십 년 만에 예금 금리를 인상하는데 백 배 올립니다. 물론 이거 보시면 좀 웃길 수 있는데 그동안 예금 금리가 영 점 영영이 퍼센트였다는 것도 웃기고 백 배 올렸는데 영 점 이 퍼센트라는 것도 웃기고 그동안 십 년 동안 금리를 안 올렸다는 것도 웃기고 하여튼 정말 이게 일본 정책을 보면 볼수록 웃긴 것들의 행진인데 그래도 지금 변화가 심상치는 않습니다. 이게 일본이 그 정도로 그동안 십 년 동안 초저금리를 해왔던 나라였는데 이제 일본이 본격적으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다거나 제로금리 탈출하면 일본이 투자해놨던 미국 포함해서 전 세계에 뿌려놨던 자산들이 다시 돌아가면서 전 세계 유동성을 좀 말리는 그런 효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자산이 일본으로 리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시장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것도 미국 기준에서는 증시나 금리나 이런 쪽에 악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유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빠르면 내년 중에 정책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는 좀 우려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일본이 지난 십 년간 유지해온 제로금리에서 탈출하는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요것도 예의주시를 계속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주 동안은 금리도 내려가고 달러도 강하게 내려가주면서 좀 분위기 괜찮았는데 요게 역시 이어질지 좀 모니터링이 필요하겠습니다. 일단은 달러 약세, 금리 약세는 유동성 측면에서 좋기 때문에 괜찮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긍정 요인과 좀 조심해야 될 요인들 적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같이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소몽 투자 다이어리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런 캘린더나 다양한 노트들 활용하는 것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실전 투자하실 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소스박스 놀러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